한 달간 허기워기 영상만 미친듯이 올린 너굴몬. 착한 길을 택해 그와 친해질 수도 있었으나 그딴 건 집어치운다. 대신 갖가지 방법으로 허기워기와 괴물들을 괴롭히는 길을 선택한 너굴몬. 허기워기를 떨구고 엘모를 치고 파피를 없애며 업보란 업보는 죄다 쌓고 만다. 하지만 너굴몬은 짐작하지 못했다. 진짜 공포는 이제 시작이라는 사실을.
영상 보시는 멈춰! 금요일은 너구리 산타가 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추첨을 통해 10명에게 기프트카드 10만원을 통 크게 쏩니다.
아, 여러분, 요새 진짜 큰 고민이 하나 생겨버렸습니다. 허기워기 녀석 시시해서 죽고 싶어졌습니다. 아니, 아카자의 사인회도 다 나왔다 하지마. 아, 이게 솔직히 너무 좀 게임이 안 되는 그런 느낌? 아, 어디 좀 재밌는 상대 없나? 와! 샌즈! 그래, 반갑다, 야. 아, 이 녀석아 말이라고 해? 가장 나쁜 놈도 노력하면 바뀔 수 있어. 샌즈 네 이놈! 너를 오늘 절대로 용서하지 않겠다! 와! 와! 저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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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이거 뭐야! 와! 와! 잠시만요, 주세요! 아니! 야, 다시 또. 오늘 끝을 보자. 샌즈 이 녀석! 너 아니면 나 둘 중 하나는 죽은 거다. 두 번은 당하지 않는다, 이놈. 뭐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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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한 거야? 어떻게 한 거야?
동시에.
형님, 좀만 난이도를 낮추면 안 될까요? 너무 어려워요. 못 깨겠어요. 오, 형님 되게 순간이동에 능숙하시네. 잠깐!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살려줘. 아! 센즈! 아니, 좀 다이어 좀 많이 줄여줘. 피 끄는 방법 좀 알려줘. 엄마! 엄마! 죄송해요. 살려줘. 빨리 도망. 와! 야, 어떻게 도망가 이거? 야, 아! 오늘의 결론. 친구를 괴롭히면 피본다.